좋은 품위, 좋은 가격, 빠른 씨에스, 신선천재 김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오늘 두 번째 영상은 그 초보 셀러가 꼭 알아야하는, 모르면 망하는 진짜 중요한 정보, 판매 분석을 믿지 마세요입니다. 어, 첫 번째 영상과 같은 맥락인데요. 그 쿠팡에서 보여지는 판매 분석의 매출은 이것도 정상가 기준입니다. 음, 판매 분석의 매출에서 어, 원가를 빼고 뭐 수수료를 빼고 어, 이렇게 순이익을 계산을 하면은 오만 오천 퍼센트 역마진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어, 편하게 마진 세팅할 수 있는 어, 계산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어, 단순하고 간단한 방법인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을 고정으로 세팅을 합니다. 할인율을 고정으로 세팅을 하고요. 예를 들면은 정상가에서 쿠폰 십 퍼센트 또는 즉시 할인 십 퍼센트, 네. 이런 식으로 고정적으로 마진을 세팅을 해놔요. 그러면 여기에, 어, 삼십 일 동안에 이제 매출이 여기 찍혀 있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정상가 기준의 매출이기 때문에 저라면 저는 이 일 점 팔사억에서 이십 퍼센트를 까가, 깝니다. 예. 빼기를 해서 이 이십 퍼센트의 금액을 가지고, 어, 여기서 수수료, 원가, 광고비 이런 걸 빼서 순이익을 계산을 해요. 전체를 볼 수 있으니까 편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하-, 이 할인율을 고정으로 할지 유동적으로 할지는 이제 셀러분들 선택 사항인데요. 어, 유동적으로 할 경우에는 문제가 여기서 한 번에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상품마다 할인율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상품마다 날짜 세팅을 해서 그 상품을 들어가서 거기에 나온 매출의 할인율을 빼야 돼요. 네, 그래서 굉장히 번거롭게 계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정상가에서, 어, 할인율을 이런 식으로 고정으로, 어, 세팅을 해서 등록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정리하자면은, 어, 판매 분석, 여기 판매 분석에 보여지는 매출은 실제 판매된 실제 결제가의 매출이 아니라 정상가의 매출이니까, 어, 순이익, 순이익을 계산하실 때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되고 할인율을 여기서 반드시 마이너스를 하신 후 수수료, 원가, 광고비를 빼야 합니다. 네, 아시겠죠? 어, 이 부분도, 어, 광고비랑 마찬가지로 아직 잘 모르시고 여기서 순이익이 낮다고 생각하셔가지고 한 달 뒤 이제 정산할 때 역마진이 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설명을 드렸고요. 어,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입니다. 판매하시면서 어려운 부분이나 어, 궁금하신 건 저희 어, 신선천재 김사장 사이트에 오셔서 링크는 달아 놓을게요. 여기 씨에스 문의에서 네, 기탄 없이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선천재 김사장과 함께 베스트셀러로 성장하세요. 고맙습니다.